안녕하세요. TV개늑시입니다. TV개늑시의 역사여행 그때 그 장소에서 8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한 말씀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의 피와 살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자, 저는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에 나와 있습니다. 이 국립중앙박물관은 대한민국의 역사를 한눈에 보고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그리고 앞에는 공원이 조성돼 있어서 가족끼리, 연인끼리 나들이 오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뒤에 굉장히 이쁘죠? 경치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를 지금에 와서 추천드리는 이유 한 가지 더, 바로 이번 달 말부터 한 달여 동안 위대한 유산 오늘과 만나다 라는 이름으로 12종목의 인류 무형문화유산이 공연된다고 합니다. 처용무, 강강수월래, 궁중제례악 등을 비롯한 공연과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공연, 그리고 다른 나라의 공연도 열린다고 하니까 연인끼리 가족끼리 오셔서 보시면 굉장히 즐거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오늘 무엇에 관한 영상을 찍을 것이냐? 바로 오늘 저희가 이러한 전통 공연을 볼 수 있는 것은 누구의 덕일까요? 그것은 바로 광대들이라고 불리우는 유랑예인 집단들 덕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유랑예인 집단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광대들이라는 영화도 또 개봉을 하지요. 그래서 겸사겸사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광대라는 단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개론적으로 우선 말씀드리면 이 광대라는 거는 나례라는 의식에서 비롯이 되었는데 이 나례는 국가에서 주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나례가 열릴 때마다 나례 도감을 임시적으로 설치해서 필요 인원과 물자를 충당했는데 후에 이게 나례청이라고 하는 상설기구가 만들어졌고, 이게 시간이 더 가면 나례청은 폐지가 되고 이 기능이 관상감이라고 하는 부서로 옮겨지게 돼서 관상감에서 나례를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나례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본디 이 나례라고 하는 것은 첫 달 금은날에 궁중, 관아, 그 다음에 궁궐 등에서 귀신을 내쫓기 위해서 가면을 쓴 사람들이 손에 무언가를 들고 주문을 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묵은 해의 잡기를 내쫓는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의식에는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자, 전반부에는 제가 말씀드린 잡기를 내쫓는 의식, 그리고 후반부에는 잡기를 내쫓고 신을 즐겁게 해주는 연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이게 후대로 갈수록 귀신을 내쫓는 의식은 약화가 되고 이 신을 즐겁게 하는 연희만이 남아 후대에는 나희, 나례희라고 부르기도 하였고, 이게 조선시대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나례라는 게 광대랑 어떤 관련이 있느냐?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대라는 단어의 한자를 살펴보면 넓은 광자에 큰 대자입니다. 넓고 크다는 의미인데, 자, 제가 앞서 나례라는 것은 가면을 쓰고 주문을 외워 잡기를 내쫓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때 사용한 가면이 굉장히 컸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귀신을 내쫓기 위해서 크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초 광대라는 말은 이 가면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가면을 쓰고 연희하는 사람들을 광대라고 부르게 되었고, 좀 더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이들을 지칭하는 신분을 지칭하는 말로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고려하고 조선은 농업사회입니다. 농업사회는 기본적으로 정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떠돌아다니면서 연희를 펼치는 사람들은 좀 싫어합니다. 근데 고려 조선시대 때 이런 집단이 대거 형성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신라 때부터 시작해서 조선 때까지 중앙이나 지방의 관청에서 공식적인 나례일을 펼치게 되었고, 또 장원급제하는 사람들이 고향에 오면 이렇게 연희를 베풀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했으며, 특히나 신라나 고려시대 때는 팔관회, 연등회 등이 매년 두 번씩은 열렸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행사에 필요한 수백 명의 인원들이 상시적으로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광대 집단, 유랑 예인 집단들이 형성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집단들이 형성되는 배경에 따라 경기 이남 화랑이 집단과 경기 이북 재인촌 집단으로 나눈다고 합니다. 자, 화랑이 집단은 화랑의 뿌리를 둔 사람들이 후대에 무속 집단이 되면서 형성된 집단인데, 자, 아내가 무당이 되고 남편이 악공이 되면서 형성된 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인촌 집단은 기생의 아들들이 악공이 되면서 형성된 집단이라고 하고요. 이 집단 모두 세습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현상들은 이미 고려시대 때 형성이 되었고 그게 조선시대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들이 공연하는 종목을 보면은 줄타기, 솟대타기 등의 곡예, 그 다음에 춤, 그 다음에 인형극, 탈놀이 같은 전통극, 그리고 각종 선율, 악기 연주 등 지금 저희가 전통 예술이라고 하는 것들을 총 망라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들이 공연을 할 때는 국가에서 이게 나례나 뭐 국가적인 행사가 열리게 되면 이제 관상감에서 이제 자기들이 관리하는 서울에 있는 유랑예인 집단과 그 지방의 재인청이 있습니다. 이 재인청은 지방에 있는 유랑예인 집단들이 만든 자치기구인데요. 이 재인청과 연계해서 이제 필요한 물자, 인원들을 충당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조선 인조 때 오면서 국내용 산대희와 궁궐의 나례희가 금지되면서 변화가 시작됐고요. 1783년 중국 40마디 산대희 같은 국제적인 산대희도 금지가 되면서 이 유랑예인 집단은 당시 떠오르던 상인들과 결탁을 하여 상업 중심지를 본인들의 활동 근거지로 삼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공연의 내용적인 측면도 탈놀이, 인형극 등이 줄어들고 판소리, 춤, 기예 이런 것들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전통 예술들이 발달하면서 진짜 수많은 무리, 수많은 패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지금 이 패들을 간략하게 언급드릴 건데 이들은 조선 후기에 활약한 집단들입니다. 자, 남사당패, 사당패, 대광대패, 솟대쟁이패, 초란이패, 풍각쟁이패, 걸리패, 구증패 엄청 많죠? 자, 지금부터 이 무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사당패는 풍물이나 번화 등의 연희를 공연하는 남자로만 구성된 집단이고요.
사당패는 남녀가 혼합된 것, 그리고 대광대패는 죽방울받기, 솟대타기 등의 곡예와 인형극 등을 연극하는 집단이고요. 솟대쟁이패는 장터를 떠돌면서 솟대를 세워서 그 끝에 줄을 연결해서 공연하는 집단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초라니패는 노사스러운 가면을 쓰고 잡지를 내쫓고 복을 불러오는 의식과 노름을 하는 집단이었고요. 그리고 풍각쟁이패는 판소리, 흉소, 북, 가야금 등을 연주하는 집단이었습니다. 저 광대패의 본래적인 의미를 생각한다면 요 풍각쟁이패와 초라니패가 가깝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걸리패는 재물을 얻기 위해 풍물을 치며 돌아다니는 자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굿중패는 걸리패와 비슷한데 잡승들이 꽹과리를 치면서 시주를 얻는 자 혹은 집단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간략하게 알아보았고요. 요 세 무리들을 살펴보면서 요 유랑예인 집단의 특징이 한 가지 드러납니다. 그것은 바로 좀 절과 관련된 게 많다는 것입니다. 자, 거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거사는 그 불교를 믿는데 절에는 안 들어가고 속세에 있는 사람들을 말한다고 합니다. 유랑예인 집단의 초기 모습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사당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고려시대 때 무당이 국가의 안녕을 위해서 굿을 하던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조선 때에 오면서 사장들, 즉 무리패의 우두머리들이 불사를 행하는 부분을 뜻하기도 하였고, 이후에는 점차 번화하여 민가를 돌면서 시주를 걷어 사찰의 제방정비를 충원하는 집단으로 변모하였다고 합니다. 자, 이러다가 19세기에는 이제 절과는 완전히 떨어져 나와서 독립적인 활동을 하였다고 합니다. 자, 이후에도 무수히 많은 패와 무리들이 발생하여서 전통 예승을 계승 발전시켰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가 마치도록 할 건데, 이 유랑예인 집단에 관한 이야기는 너무 방대하고 다양해서 지금 내용이 다소 어지럽고 수박 겉핥기식으로 언급드린 것은 이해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마무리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저희가 전통 예술이라고 불리는 것들, 춤, 기예, 판소리 이런 것들은 모두 이 유랑예인 집단들의 노고와 그들의 장인정신이 깃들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들은 자신들의 장인정신을 발휘하여 각종 기예를 몸에 익혔으며 이를 통하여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고 또 더 많은 사랑을 받기 위해 이 기예 등을 발전시켰습니다.
자, 이상으로 TV개늑시 역사여행 그때 그 장소에서 8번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